안녕하세요, 닥터진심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습하고 덥죠. 이 기온이 올라가면서 똑같이 피지 분비량도 같이 증가를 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 자기관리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방에 기름종이 하나쯤은 필수템으로 갖고 다니실 텐데요. 피디님, 기름종이 써보신 적 있으세요? 응.
써본 적은 있습니다.
기름종이를 써봤을 때 좀 느낌이 어땠어요?
너무 얼굴이 뻑뻑해지는 느낌이라
그럼 피디님은 평상시에 기름기, 유분기가 좀 많으세요? 이렇게 번들거리세요? 여름에도?
저는 번들거리진 않는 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기름종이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가볍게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릴 테니까 한번 대답을 한번 해주세요. 기름종이를 쓰면 모공이 더 넓어질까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기름종이를 쓰면 피지 분비가 더 많아질까요? 자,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기름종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름종이, 기름종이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우선 기름종이로 닦아내는 피지가 무엇일까요? 피지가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피부 보호막을 형성을 하고요. 두 번째는 수분을 유지하기도 하고, 세 번째는 항균 효과도 있고요. 네 번째로는 피부 장벽 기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피지는 우리 피부의 건강과 보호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제거해야 할 대상이 결코 아닌 거죠. 하지만 기름이 묻어나올 정도로 유분감이 많아지게 된다고 하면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한 사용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유분기를 한시적으로 제거하기 위한 수단으로 기름종이를 쓰는데요. 기름종이를 이용해서 피지를 닦아내게 되면 한시적으로 피지를 없애주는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지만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은 몇 시간일 뿐 다시 유분기가 돌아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지 양을 없애거나 조절하는 도구는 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오히려 너무 잦은 사용으로 기름종이로 유분을 과하게 제거했을 때 안 좋은 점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첫 번째로는 수분 소실량의 증가입니다. 수분 소실량이 증가함으로써 피부 장벽이 약화가 되고, 피부 장벽이 약화가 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거칠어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피부에 세균 감염을 일으킬 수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피부 분비가 과도해져서 없던 여드름 면포 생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이유는 계속 기름을, 유분기를 닦아내다 보면 피지를 지속적으로 분비하려는 성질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는 피부가 지속적으로 자극이 되면 모공이 넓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올바른 기름종이 사용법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기름종이는 너무 자주 사용하지 말고 하루에 한 두 번 정도만 사용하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사용하실 부위에 가볍게 올린 다음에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꾹꾹 누르지 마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지 분비가 많은 계절과 시기에는 피지 분비를 억제하는 화장품이나 피부과의 도움을 병행하는 것 또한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화장품 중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나 살리실산, 레티놀 같은 화장품을 사용해서 피지 분비를 억제하는 것도 방법일 거고요. 기름종이를 쓴다고 하면 어떤 기름종이를 쓰는 게 좋을지, 종이형 기름종이와 필름형의 차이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이 필름형 기름종이가 대표적인 기름종이인데 성분이 폴리에틸렌 같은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졌고 특징으로는 내구성이 강하고 잘 찢어지지 않고 피부 흡착력이 좋은 특징이 있어요. 그만큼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다는 의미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제 종이형 기름종이가 있는데 필름형보다 흡착력이 약하기는 하지만 피부 자극 없이 부드럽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형도 있는데 기름 흡수 후에 피부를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파우더형은 가끔씩만 사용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너무 자주 사용하다 보면 모공을 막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만 쓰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제 녹차형 기름종이인데요. 이게 녹차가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피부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기름을 흡수하면서 피부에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요즘 녹차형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흡착력이 강한 기름종이를 이렇게 문대면서 닦는 것보다는 피부에 자극이 적은 종이 기름종이로 이렇게 살며시, 이렇게 살며시 올려놨다가 이렇게 떼는 거예요. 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살며시 올려놨다가 그냥 한번 떼는 거예요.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톡톡톡 두들기면서 한번 올려놨다가 떼는 방식으로 유분기를 닦아내는 것이 피부에 자극이 덜 되면서 유분기를 닦아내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름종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기름종이는 한시적으로 유분기를 없애는 용도입니다. 단 하루에 두 번 정도 가볍게 기름진 부위에 올려놓고 톡톡 눌러서 사용을 해주시고, 근본적인 피지 양의 해결책은 관련 화장품이나 피부과에 내원하셔서 치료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기름종이의 종류는 많고 용도는 다르지만 피부의 자극이 제일 덜한 종이형 기름종이를 쓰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닥터진심이었고요. 이 더운 여름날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께 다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